곡선 y는 2의 ax 플러스 b의 제곱과 직선 y는 x가 서로 다른 두 점 AB에서 만날 때 두 점 AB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CD라 하자. AB는 6루트 2, 6루트 2가 되면은, 자, 이게 지금 이게 y는 x니까 여기가 45도죠. 45도면은 1대 1대 루트 2에 의해서 이렇게 보조선을 긋게 되면은 여기 6, 여기도 6 이렇게 되겠네. 그럼 1대 1대 루트 2 맞잖아요. 이렇게 되고, y는 x와 마주치고 이러니까 만나고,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를 n, n이라 합시다. 그러면 B점을 A점을 n, m으로 합시다. 자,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ACDB의 넓이가 30이다 이랬는데, 자, 이거는 30은 일단 지금 이게 이렇게 이렇게 윗변 아랫변 이렇게 해서 사다리꼴 넓이 구하면 되죠. 2분의 1 곱하기 높이는 여기도 6이 되겠죠. 6 되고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이니까 여기는 m이죠. M 더하기 여기는 n이죠. n 이렇게 하면 되겠네. 계산하면은 3 되고 또 나누면은 10, m 플러스 n은 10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어차피 D의 X좌표 이거 n이 될 거고 C는 m이 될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n-m, n-m은 6이 됩니다. 두 식을 연립 더하면은 2n은 16, n은 8이 되죠. 그럼 여기 B의 좌표는 8,8이 되겠네. N이 8이면은 8 여기 대입하면은 M은 2가 되죠. 여기는 2,2가 되겠네요. 자, 이 두 좌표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8,8하고 2,2를 8은 2에 8a 플러스 b가 되고 2는 2에 2a 플러스 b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나누게 되면은 좌변끼리 우변끼리 변변끼리 나누면은 4는 2에 8a 플러스 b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고는 2에 6a 제곱 이렇게 되죠. 4는 지금 이게 2의 제곱이 되는 거고 6a하고 2하고 같아야 되죠. 6a는 2, a는 3분의 1이 되죠. A는 3분의 1이고 그 다음 b를 여기다 대입할까요? 여기에 대입합시다. 그럼 a는 3분의 1이면은 2는 2, 3분의 2 플러스 b가 되죠. 자, 1이니까 3분의 2 플러스 b는 1이 되고 b는 3분의 1, b도 3분의 1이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a 더하기 b를 구하는 거니까 3분의 1 플러스 3분의 1을 하면은 3분의 2가 되죠. 답은 4번이 됩니다.